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단기합격 길라잡이 박문각에서 공무원 영어를 맡고 있는 진가영입니다. 자, 여러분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정말 여러분들이 극찬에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던 바로 그 강의, 진가영 영어 이천이십사 년 대비 단기합격 VOCA 강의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우리 기출어휘와 출제 예상 유의어들이 꽤 많은 부분이 어휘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행 트렌드상 어휘 문제가 총 이십 문제 중에 다섯 문제를 차지하고 있고요. 또 생활영어 세 문제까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거의 어휘 문제만 해도 여덟 문제에 육박하기 때문에 어휘를 정말 잘해야 고득점이 나오겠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가영쌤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 최신 트렌드에 맞는 새로운 단어 강의로 이렇게 만나뵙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그래? 가영쌤 강의가 그렇게 꿀강의였단 말이야? 궁금해하신 분들 있으실까봐 쌤이 생생한 수강 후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 강의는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주로 하냐, 우리 수강생분들께서도 직접 증명해 주셨지만 영어가 약점인 분들에게 추천한다. 저는 영어가 정말 no base로 시작하면서 만약 일 년 안에 단기 합격이 안 됐을 때는 영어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공무원 시험 대부분 물론 전공 과목도 어렵다라고 생각하지만 영어가 안 돼서 조금 힘들 것 같다라고 많이들 걱정을 하세요. 그래서 정말 추천하고 싶은 강의는 어휘 강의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현행 트렌드에서는요, 어휘만 알아도 정말 잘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고 영어, 외국어를 공부하실 때는 정말 어휘, 뜻을 모르면은 답답하고 여러분들이 답을 제대로 찾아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바로 이 어휘 강의를 추천하고 또 단어 부족하신 분들은 단어 강의를 무조건 들어라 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리듬을 타면서 알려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알려주시는 것들이 너무 잘 외워진다. 혼자서 여러분들 낑낑대면서 모든 짐을 다 드시기보다는 쌤이 어, 이 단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두 시간, 세 시간 외울 거를 십오 분, 이십오 분 안에 임팩트 있게 그리고 잘 알려지게 선생님만의 비법을 담아서 수업을 해드릴 겁니다. 단어도요, 이 강의 수업을 들어도 여러분들 느끼겠지만은 기출어휘는 계속 반복했기 때문에 육십 챕터가 있지만 어휘들이 많이 반복해서 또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어 강의를 듣는 것 자체가 또 회독하는 효과도 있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자분들이 정말 단어도 반복해서 계속 나오고 또 이 교재에 독해필수 어휘도 부록에 있어서 독해필수 어휘도 이제 우리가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휘를 정복하는데 정말 최고의 강의가 바로 이 어휘 강의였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분도 삼백 퍼센트 만족한 수강후기다. 자, 요거 다 마찬가지죠. 공무원 영어 시험 공부를 시작할 때 가장 어렵다고 생각한 것이 어휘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어휘를 암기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암기에 도움이 되는 어휘 인강이 제공돼서 항상 이 강의를 듣고 나서 단어 암기를 했더니 수월하게 외워졌다. 여러분들 단어 강의 왜 듣냐고요? 남들이랑 효율성이 생기실 겁니다. 혼자 낑낑대면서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한 과를 붙잡고 있으신 분들보다 여러분들은 단 일 강을 십오 분, 이십오 분 안에 빠르게 정리하고 또 어떤 단어가 실제 중요하고 이 단어는 어떻게 쓰여서 어떻게 외우면 좋은지 이 저자의 직접 강의를 들으시면은 훨씬 더 임팩트 있게 각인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여기 이 말도 또 나오죠? 교재 앞에 나왔던 중요 단어가 뒤에도 반복되어 나와서 잘 외워지지 않아도 결국에는 선생님이랑 계속 회독을 하게 되기 때문에요. 강제로 복습을 할 수 있었다라고 했고요. 자, 이 교재에는 테스트가 두 번 들어있어서요. 여러분들이, 어, 교재에 두 번 테스트를 또 활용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학습하는데 큰 도움이 됐고 제일 여러분들 항상 이 말이 들어있어요. 강의를 듣기 전보다 확실히 어휘 실력이 늘었다. 왜요? 강의를 들으면서 끝까지 하거든요. 우리 대부분 강의가 없으면 완강이라는 거, 내가 그 책을 다 보기가 힘든데 혼자서 막 칠과 팔과 외우다가 맨날 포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내가 혼자서 외워야 해 라고 하면 힘들지만 어, 나 그냥 강의 들으면 그 단어 외워져. 강의 듣는 게 단어 공부야. 선생님이 단어 테스트 해보라네. 강의 들으면서 테스트 해보고 선생님이랑 생각해보고 이거를 같이 해드리니까 혼자서 정말 진도를 조금만 나가는 것보다는 육십 강 완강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수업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구월 구급 이제 초시생, 초시생분들 최빈출 어휘 강의가 정말 유익했다. 웹툰급 중독성이래요, 여러분들. 자, 최빈출 어휘 강의 지, 지금 진행하는 기출 어휘 강의인데요. 이 강의가 웹툰급 중독성으로 계속 다음 강의, 다음 단어를 찾게 만들어준다. 여러분들 어때요? 재미있으면 또 보고 싶죠? 마치 드라마 같습니다. <laughs> 자, 그 단어 강의를 선생님이 너무 재밌게, 저는 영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자체를 재밌게 배워버리니까 정말 웹툰급으로 여러분들이 어? 다음 편은 뭐지? 다음에 무슨 단어가 나오지? 이렇게 기대하면서 밥을, 어, 여러분들이 이제 단어 강의를 계속 찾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교수님이 드립을 쳤던 상황이 기억나면서 단어 뜻이 바로 연상됩니다. 여러분들 무의미하게 뭔가를 외우려면은 되게 힘들지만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 제가 연상을 지어줬던 이것들이 바로바로 단어랑 떠오르면서 아 맞아, candid, candy는 외로워도 슬퍼도 솔직한 친구지, candid, 솔직한이야. 이렇게 선생님이 특정 단어들이랑 연상이 되기 쉽게, 뜻이 연상이 되기 쉽게 알려드리다 보니까는 어, 어떤 단어를 봤을 때 뜻이 바로 연상된다는 효과가 생기게 된 거죠. 그리고 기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출제 중요도를 선생님이 표시를 해놨습니다. 어떤 단어가 기출이 반복이 됐으면 기출 반복어휘라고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선생님이랑 그 단어를 더 꼼꼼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출제 중요도도 알 수 있었으니까 너무너무 도움이 됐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공무원 영어 점수 상승의 구영, 구원자 가영쌤이래요. 자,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단어는 외우면 다음날 까먹고 누적해서 매일 외우려고 노력했지만 좀처럼 머리에 남는 거는 없었다. 박문각 패스를 끊고 혹시 영어 단어 강의는 없을까 하며 돌려보던 중 가영쌤의 단어 강의를 보게 되었어요. 맛보기로 강의를 들어봤는데 이게 웬걸? 강의를 한 번 듣기만 했는데도 몇몇 단어가 기억에 남는 건 처음이었어요. 여러분들, 내가 혼자 공부하면 정말 머릿속에 기억에 안 남지만 그래도 선생님과 함께 했으니까 다 기억이 날지 않더라도 내가 들었던 임팩트 있던 이런 단어들이 기억에 남기 시작한 건 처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네요. 그래서 정말 가영쌤 아니었으면 영어 때문에 공시를 포기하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항상 감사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합격하겠습니다. 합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독해필수 어휘 강의, 이분도 어휘 강의를 들었는데요. 어휘 강의의 경우에는 반복학습에 유리한 구성의 교재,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이 교재 되게 궁금해 하셨을 거고 우리 제자분들 미리 구매하셨을 텐데, 자, 요렇게 우리 교재가 두 권으로 구성되어 있죠. 자, 이렇게 미니 보카에는요, 여러분들 어떤 단어만 들어가 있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정말 이 한 손에 잡히게 여러분들이 기출어휘 외워야 될 거, 실제 천육백팔십 개의 반드시 공무원 시험에서 외워야 될 기출어휘가 또 마찬가지로 어, 반복어휘까지 체크가 돼가지고는 미니 보카장이 나와 있고요. 이게 세트로 판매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이 교재가 어떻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기출어휘, 출제 예상어휘, 숙어, 생활영어까지 완벽하게 한 권으로 끝낼 수 있고, 또 크기가 여러분들 에이포 사이즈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핸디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단어를 외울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어, 특히 어휘 강의의 경우 반복 학습하게 어, 너무 유리하게 구성이 돼 있고, 그리고 어, 단어를 쉽게 외우는 팁, 어근어원 등을 활용하여 강의를 해주시기 때문에 암기에 탁월하다. 그리고 어, 이렇게 도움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죠. 자, 그래서 암기라든지 어원 등을 활용해서 강의를 했기 때문에 어, 암기에 탁월한 거 이야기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이 마지막에도 여러분들 이 어휘 강의 같은 거 강의 내용에 귀에 쏙쏙 들어오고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에 끌려 가영 선생님을 선택하게 됐고, 선생, 선생님 수업 시작 전 멘트가 단기 합격 길라잡이였는데 이 단기 합격 길라잡이가 바로 가영쌤이다 라고 하면서 같이 영어를 열심히 하고 있는 이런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강의를 정말 이 강의는 여러분들 폼이 많이 들어요. 정말 공임이 많이 들고 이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단어를 정말 압축적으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저는 뒤에서 열 시간, 열두 시간 사실 수업 준비를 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우리 제자분들에게 더 쉽고 재밌고 빠르고 정확하게 암기를 시킬까라는 이 고민이 정말 어, 노하우로 들어가 있는 강의이기 때문에요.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정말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진짜 아, 내가 공시에서 가장 잘한 일이 단어 강의 듣는 게 아닐까. 왜요? 어, 영어는 어휘가 정복돼야 여러분들 모든 게 다 술술 풀립니다. 자, 그래서 어휘가 가장 큰 숙제이자 여러분들의 고민이실 텐데 정말 그 무거운 짐을 혼자서 다 들지 마시고 강의 십오 분, 이십오 분 안에 콤팩트하게 끝내신다라는 생각으로 저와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 단기 합격 VOCA 우리 이제 챕터 파트 원입니다. 이 파트 원에 기출어휘 및 출제 예상 유의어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단어가 나오고 그 단어 아래 유의어가 나오는데요. 저는 이 우리 실제 기출됐던 기출어휘와 유의어까지 다 한꺼번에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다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단어 외울 때 효과적, 효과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죠? 그렇죠. 이렇게 뭐랑 같이 외우는 거다? 예문이랑 같이 외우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올해에는 이렇게 교재에 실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예문까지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극강의 효율성을 끌어올렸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어휘 교재의 특징은 뭐냐면요. 두 번 테스트할 수 있게 돼 있죠. 첫 번째는 해석을 먼저 접근하시고 두 번째는 동의어, 유의어 테스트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어, 교재에 유의어 테스트를 해볼 수 있도록 빈칸이 처리가 돼 있고요. 그리고 진가영 영어연구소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은 실제 기출됐던 어휘의 유의어 정리된 자료를 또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교재에 넣지 않고요. 유의어 테스트에 대한 정답은 어디에 들어있다? 그렇죠. 우리 진가영 영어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시면은 유의어 단어, 답이 다 쭉 제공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들어와서 유의어 정답은 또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단어 강의 너무 기다리신 만큼 어떻게 진행되냐, 이번에는 선생님 어떤 게 업그레이드 됐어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요. 첫 번째, 강의는 똑같이 데이 일당 한 강씩 구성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진행하는 오티 강의 말고 총 육십 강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자, 요렇게 하시면 돼요. 나는 한 강씩만 외울게요. 한 강당 스물여덟 개의 단어밖에 없습니다. 와우, 최고죠, 가영쌤. 그래서 한 강당 삼십 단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하루에 한 강만 제대로 외울래요 하시는 분들은 이 개월 총 육십 일에 한 바퀴가 돌아갑니다. 또는 선생님 저는 두 강씩 외울래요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두 강씩 외우면 삼십 일, 단 한 달 만에 어, 기출어휘를 모두 마스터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총 육십 강이 있고요. 한 강당 평균, 쌤이 약속드렸죠. 정말 이 십오 분, 이십오 분 강의를 위해서 열 시간, 열두 시간 정말 깊은 고민을 통해서 강의를 제공해 드릴 건데요. 자, 평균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잡아서 여러분들이 자, 보세요. 어떤 단위 정리해드린다? 기출어휘 정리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출제 예상 유의어까지 정리해드릴 겁니다. 사실 기출어휘는 그냥 외운다고 쳐도 유의어가 너무 많아서 우리 제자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셨어요. 그래서 가영쌤, 저 단어가 안 외워져요. 요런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가영쌤이 진짜 여러분들 합격에 가장 크게 좌지우지하는 어휘를 마스터 시켜드리고자 이 강의를 작년부터 시행해서 올렸고요. 이 진가영 최빈출 어휘, 진가영 기출어휘 이 강의들은 어, 작년에도 여러분들 어, 항상 선생님 베스트 일 위 강의에 이 단어 강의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올해 새로 시작되는 강의도 아마 베스트 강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만큼 우리 여러분들 어휘 중요하니까 이 강의를 통해서 열심히 저랑 정복해 주시고요. 총 육십 강 몇, 몇 시간 걸릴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기출어휘 정리해 드릴 거고 출제 유의어까지 싹 정리하는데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시간은 최소 이십오 시간에서 최대 삼십 시간이 될 거예요. 이건 제가 어떻게 증명할 거냐면요. 제가 작년에 이 강의 육십 강을 똑같이 찍었는데 정확하게 이십육 시간 나왔습니다. 이거는 우리 강의 데이터에 직접 있어요. 자, 그래서 작년에도 이 육십 강의를 다 하는데 이십육 시간 안에 마무리가 됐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번에 이제 진행하는 거에도 제가 목표를 이십오 시간 안에, 즉 하루예요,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이 하루죠. 이 하루 정도 시간 투자로 여러분들이 뭐를 한다? 이 단어들을 마스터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어휘 공부에 정말 촉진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의 향상을 시킬 수 있는 요런 수업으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요. 선생님이랑 하루 십오 분, 이십 분으로 극강의 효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들한테 효율이 있을까요? 라고 이제 여쭤봐 주신다면 첫 번째, 어, 나는 공무원 시험에서 모든 강사분들이 어휘, 기출어휘가 반복 출제되고 있다라고 했는데 따라서 나는 공무원 영어 기출어휘 및 출제 예상 유의어, 이 출제 예상되는 것도 여러분들 중요하겠죠. 우리 공무원 시험은 기출어휘가 반복적으로 출제되되 이 유의어, 동의어를 물어보기 때문에 항상 동의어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공무원 영어 기출어휘 외우고 출제될 수 있는 유의어, 동의어 외울래요 하시는 분들 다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런 분들 진짜 들어야 돼. 나 가영쌤, 난 죄송한데 전 to tell the truth 사실대로 말하자면 단어 책을 끝내본 적이 없어요. 집에 단어책만 열 권입니다. 제발 단어 정복하게 도와주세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선생님이랑 단어 강의 찍잖아요. 일단 단어 강의가 백 강 이러지 않아요. 여러분들 십오 분씩 육십 강이면요. 여러분들이 정말 짜투리 시간에도 끝낼 수 있기 때문에요. 혼자서 어휘 암기하는 게 너무 어렵다. 무조건 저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자서 암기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쌤이 단어를 재밌게 한 번에 명쾌하게 암기할 수 있도록 선생님의 노하우를 어, 모두 담아서 강의를 할 거니까요. 여기 들어와 주시고요. 자, 그리고 단어를 효율적이고 또 이제 체계적으로 정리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그냥, 어, 여러분들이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라 시험에 나올 게 중요하기 때문에 쌤이 뭐 체크해 드린다 그랬죠? 기출 반복 어휘, 그리고 어떤 어휘들이 중요한지 출제 예상 유의어를 통해서 알려드린다 그랬어요. 또 적중여싱하면 가영쌤 아닌가요? 자, 그래서 가영쌤의 교재에서 제가 이제 적중 자료를 올려놨지만은 이 교재를 통해서 백 퍼센트 적중을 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어휘 백 점, 우리 시험에 나오는 모든 어휘를, 어, 다 맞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수업이 여기 있기 때문에요. 이 강의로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영쌤, 진짜 이 단기합격 VOCA 이 한 권이면 저 어휘 다 맞힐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 분명 계실 거죠? 자, 그래서 가영쌤이 준비했습니다. 진가영 단기합격 보카에도 그대로 수록이 돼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실제 기출문제에서 모든 단어들을, 어, 뜻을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도록 이 바로 단기합격 보카에서 다 선생님이, 어, 찾아서 업로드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 단어 교재를 여러분들 보시기보다는 이 한 권으로 여러분들이 요렇게 이렇게 다 적중을 했던 교재이기 때문에요. 선생님을 믿고 그리고 이 교재 실제 기출됐던 단어들을 믿고 우리 내년 어휘도 다 맞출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기대해 주신 만큼 좋은 수업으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우리 곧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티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